나 여드름 나와. 오늘 약간 멋있는 장기용이라고 주장하고 계시는 분.
찾은 것 같습니다. 미모를 좀 되찾은.
고구미를 집에서 안 싸온 게 약간 후회스럽네.
사장님이 잘하면 감자 같은 거 서비스로 준다던데.
아, 진짜?
어, 주시면 좋겠다.
와, 나 완전 잘해야지.
아, 그리고 어차피 동네 하나로마트 가면 한두 개, 두 개 이렇게 살 수 있을 거야.
어. 아, 감자? 감자. 고구마에 버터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내가 좀 예쁘기 때문에 이 예쁨 오늘까지. 왜냐면 다이슨을 놓고 왔어요.
백신 없이 못 산다는데 정말 못 살겠네.
남주, 어, 남주 백신 맞아서 괜찮냐고 주기적으로 물어봐야 되는데.
어, 그래. 물어봐.
괜찮니? 괜찮니?
우린 괜찮아.
우린 괜찮아. 장난 아니지? 휴, 휴. 내가 좋아하는 확대. 이거 봐.
와, 와. 확실히 깨지질 않아.
깨져버릴라. 두 시 삼십구 분 도착. 백오십구 킬로미터 남았어.
와, 어, 저기 조금 춥겠다. 밥 먹고.
너무 많이 추. 안녕하세요. 우와! 우와!
우와.
아! 우와! 우와!
어떻게 돼 있는 거야?
우와!
와, 여기가 주방 화장실인 것 같아.
오, 여기가 와서 방귀 끼고 혼자 따로 자는 거 있다. 오, 오! 여기, 여기서 이거 보는 거 되게 멋있다?
어, 그러니까.
이게 바로 대청마루다, 이 자식들아. <laughs> 자기야, 나 지금도 예쁘네.
아? 오, 이거?
지지고기를 보세요. <laughs> 아, 어, 내가 좋아하는 버섯이네. 사장님, 발이 시려운 건 어떻게 안 되나요?
네.
네?
그래, 먼저 들어가.
<laughs> 음, 먹었어?
물을 조금 많이 탔다. 응, 어, 진짜 맛있다.
음, 이건 안 샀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어.
응. 그러니까.
아, 콧물이야?
아니, 아니요.
김치 반장해.
아, 아, 고마워.
음, 김치 왜 아무도 안 먹어? 음.
자기야, 진짜 못 버틸 것 같으면 들어가.
응? 이거, 이거 사길 너무 잘했다.
뭐, 어, 쌈무?
어, 어, 어.
음.
얼마나 맛있게요.
너무 좋은걸?
좋다.
응. 이렇게 먹는 거 근데 우리가 마지막일 것 같아.
응. 더 이상 못 먹지, 응.
다음 주 힘들어.
아니, 근데 내 기대보다 여기 더 훨씬 좋아.
어, 기대한 거보다.
응, 응, 응. 이거 이렇게 넓을 줄 몰랐어. 사진에서 되게 좁아 보였거든?
음, 음.
응.
백고라기야?
무슨 소리야?
고라니.
<laughs>
아,
나 실제로 처음 들어.
돼지고기 진짜 맛있게 익었고. 아, 아! 너 진짜 미쳤나봐. 오늘 추운 만큼 기억이 많이 남을 거야. 응.
자기, 왜?
잠깐 쉬고 있어. 쉬고 들어갔다.
왜?
어, 추워, 추워서. 나는, 나는 왜 안 춥지 근데?
나는 자기가 발을 안 시원한 게 너무 신기해, 지금.
어, 난 슬리퍼 신고 있잖아요.
영상을 이미 종료해야 될 것 같아.
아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이게 뭐예요?
아니야, 근데 불이 안 죽어 이제는. 죽진 않아.
그치?
맞지?
아, 응. 맞지?
맞다.
맞지?
불 안쪽으로.
안쪽으로?
어, 어.
불 위에?
불에다가.
불에다가? 불멍 중입니다. 저기 사장님이 불을 잘 피워주셨어요.
네, 아우. 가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잘 붙어가지고 참 다행입니다.
네.
면목이 살았어요. 괜찮아요.